십일월 십오일 날 높이뛰기 우상혁 선수 신발을 백육십 켤레를 다 정리한대요.
네.
사이즈는 이백팔십입니다. 우상혁 선수랑 저랑 매출액 전액을 기부한, 다 좋은 퀄리티인데 내가 갖고 있을 수는 없고 버릴 수도 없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수 없고
저는 천 원이요.
지난번에 천 원에
천 원에서 오천 원. 나도 기부하는 건데 어디다 할 거냐면은 우상혁 선수가 나온 중학교 육상부에다 할 거예요.
좀, 와, 네.
그래서 많이 하면 좋잖아. 나도 이제 흥정을 할 거야. 아, 이건 십만 원 달라.
음, 네.
이건 오만 원 달라. 이런 것도 있겠지만 몇 개 없고, 티어스는 무조건 천 원부터 해서 다 가져갈 수 있게 지금 준비를 좀 하고 있으니까 십일월 십오일 날 노커피, 노커피로 오시면 돼요.
와.
입장권이 음료야. 그 대관료 낸다, 내주신다 생각하고 그거는 기부 아닙니다. 그 친구들 이제 영업해야 되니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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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십일월 십오일 아침 열한 시부터 소진시까지 수량 제한은 좀 둘 거예요. 엄청 저렴하게 판매할 거기 때문에 소진시까지 진행합니다. 지난번에 이랬어. 다섯 개 티어스를 골라.
네.
아, 오천 원인데 다 전액 기부니까 알아서 입금하세요. 그러면은 막 오만 원도 하시고 삼만 원도 하시고.
어, 아, 너무 훈훈하다.
어, 훈훈하지, 훈훈하지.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물론 오천 원만 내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와서 구경해 주시고 즐겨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저도 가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일월 십오일. 십오일이면 토요일, 토요일 좋습니다.
토요일이야, 토요일. 네.